안녕하십니까. 김승연 목사입니다. 오늘 팬데믹 시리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전염병과 거룩성에 대한 주제를 여러분과 함께 제가 발견한 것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민수기 8장 19절에 있는 말씀이 이제 중심에 놓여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출애굽기 32장의 이야기가 흐르고 있고요. 이게 다 주제로 연결이 됩니다. 그게 이제 앞에 있고, 출애굽기 32장이요. 그 다음에 맨 뒤에는 사무엘상 6장 19절, 특별히 19절 말씀. 그래서 이제 그 민수기 8장이 가운데 있고 그 중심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뒤로 또 주제가 있는 출애굽기 32장, 그 다음에 사무엘상 6장이 이렇게 앞뒤로 감싸고 있습니다. 주제는 다 거룩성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성이 침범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것인가, 또 하나님의 그 거룩성을 회복할 때 어떤 축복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민수기 8장의 전체적인 이야기는 이제 하나님께서 특별히 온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그들을 대표할 사람들을 이제 발탁하는 그런 이야기 중에서 특별히 레위인들을 이스라엘 대표로 발탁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정결의식이라고 할까요? 그런 취임식입니다. 일종의 레위인 취임식에 대한 그 이야기가 민수기 8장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주 그 중앙의 핵심에 전염병에 대한 그 팬데믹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19절 말씀입니다. 19절 말씀 보시면 민수기 8장 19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이게 국가대표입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습니다. 레위인들을 성막에서 섬기도록 그렇게 특별히 내가 발탁해서 뽑아서 대표로 발탁해서 그들을 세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부로 성막에 들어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 그렇게 되면 함부로 그 하나님의 거룩성을 특별히 허용된 사람 외에 들어오면 전염병의 재앙이 내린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질문을 던져야 될 게 뭐냐면, 그렇다면 레위인들은 어떻게 그렇게 선발되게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거를 좀 살펴보기 전에, 그게 이제 출애굽기 32장에 나오는데, 그걸 살펴보기 전에 여기 레위인 취임식에 보면 아주 독특한 의식이 하나 있습니다. 굉장히 특별한 의식입니다. 13절 말씀 보시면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레위인들을 이제 요제처럼 그렇게 취임식을 할 때 요제의 그 형식을 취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14절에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그 다음에 15절에도요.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냐. 요제의식을 치른 다음에 이제 비로소 성막에서 이제 레위인들이 봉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요제로 이제 그들이 의식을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요제는 이제 흔들어 세우는 것이지 않습니까? 흔드는 거잖아요, 제물을. 그러면 레위인들을 막 흔들었냐 그런 건 아니고요. 이 요제 하면은 특별히 레위기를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은, 제가 레위기 설교하면서도 이제 말씀은 사실은 드리진 않았습니다. 근데 화목제입니다. 화목제 때 제사장이 넓적다리와 그 다음에 오른쪽 뒷다리를 이렇게 흔듭니다. 이건 나의 몫이다, 제사장의 몫이다 라고 하는 그런 아주 독특한 제사 방식입니다. 거기에 이제 화목제 독특한 제사 방식의 요제만 나옵니다. 다른 제사는 없어요. 화목제 때만 요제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거의 이제 화목제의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몫이다. 나중에 그 영적인 흐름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친히 그 레위인들에게 너희들은 나의 몫이다. 너희들은 내 거다. 너희들은 나의 국가대표다. 그런 뜻입니다. 아주 영적인 큰 놀라운 그런 축복과 비밀의 말씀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 제사장이 흔들어서 화목제 때 요제를 삼듯이, 그래서 제사장의 몫이다, 이렇게 공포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을 흔들어라. 레위인들이 흔드는 건 아니고 이제 제물을 흔들었던 거죠. 속죄제 제물도 흔들고, 그다음에 번제 제물도 흔들고, 소제도 흔들고, 이제 세 가지 드렸거든요. 그걸 이제 흔들면서 레위인들은 나의 몫이다, 나의 국가대표다, 나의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특별한 그런 특권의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된 것인가? 그게 이제 출애굽기 32장입니다. 금송아지 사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우상을 숭배하고 때 이제 모세가 산에서 기도하다가 내려와서 하나님의 특별한 그 은혜를 깊이 체험한 그 영적 체험을 하거나 내려와 보니까 막 밑에서는 형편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망가진 거예요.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돌판을 깨뜨리고, 그리고 막 물을 막 타라오르고, 그 다음에 막 그 우상 그런 것들을 만든 거, 그런 형상 만든 거 그냥 다 그냥 뭐라 그럴까, 화장 다 태워서 가루로 만들고, 그 다음에 다 뿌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거 마시라고 그러고, 그런 어떤 속죄 의식이죠. 그런 걸 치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모세가 하나님 편에 속한 자들 나오라고, 그때 레위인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다니면서 자기 친족, 형제들, 친구들, 거룩성을 훼손한, 하나님의 거룩성을 훼손한 사람들을 죽이라고. 그래서 하루에 3,000명이 죽습니다. 그걸 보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레위인들은 나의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제 마음을 먹으신 것이죠. 그렇게 마음을 먹으셨다가 민수기 8장에서 비로소 취임식을 하면서 요제를 흔들면서 이 사람들은, 이 지파는 나의 것이다, 나의 지파다 라고 하는 강력한 영적인, 왜냐하면 거룩성을 회복했기 때문에. 여러분, 거룩성을 회복하셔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심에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32장의 이야기를 연결해서 주제적으로 내러티브로 이렇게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사무엘상 6장 특별히 이제 19절 말씀 보시면, 법궤가 빼앗겨서 블레셋 사람으로 나라로 갔다가 막 이 지방 저 지방 전진하면서 블레셋에서 이제 전염병 재앙, 제가 말씀드렸죠. 전염병 재앙이 크 받다가 아, 얘네들이 이제 속건제 들여가지고 이제 회복하고 이제 돌려보내는 그런 이야기. 그러면서 그 법궤가 이스라엘 땅으로 첫 들어온 땅이 어디냐면 벧세메스입니다. 그 벧세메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19절에, 6장 19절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5만이 가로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잘 보셔야 돼요. 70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을 막 쳤다가 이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쳐서 죽임을 당합니다. 전염병으로. 근데 여기 70명이라고 되는데 가로는 5만입니다. 구약 학자들이 대부분 5만 70명이라고. 하나님의 거룩성을 침범했을 때, 침범당했을 때, 하나님의 거룩성이 훼손됐을 때 전염병으로 5만 70명이 죽는 거예요. 아까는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거룩성을 회복했기 때문에 축복의 길로, 여기도 나옵니다. 그 민수기 8장 15절에 보시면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서 들어가 봉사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완전히 하나님 앞에 취임식을 행하고 하나님의 그 특별한 대표로서 사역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에게 허락하신 것이죠. 레위 지파는 거룩성을 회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큰 축복을 받았다. 이게 핵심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거룩성을 침범해서 훼손해서 5만 70명이 죽었다. 그리고 이제 이 전염병의 이야기 8장 19절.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 재앙은 거룩성을 회복하느냐 침범하느냐에 따라서 내려지는 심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성을 회복하는 자에게 축복이 임하신다. 축복을 주신다. 하나님의 거룩성을 훼손하는 자에게 저주가 임한다. 이 메시지가 아주 강력하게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적용하려면 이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이요 다 성막에서 일어났습니다. 성막에서 하나님의 거룩성이 회복될 때 축복이 임했고, 성막, 성전에서 하나님의 거룩성이 훼손될 때 재앙이 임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교회 신학에서 성전 신학으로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올 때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거룩한 심장을 가지고 거룩한 중심을 가지고 나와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말할 수 없는 강력한 형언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전에 나올 때 거룩성이 회복되고 그냥 하찮은 마음으로 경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없이 그냥 형식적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 나온다? 그리고 시간을 보낸다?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런 축복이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삶에 흐르는 재앙, 그리고 심판, 그리고 저주가 흐르는 것입니다. 이 모든 핵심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특별히 나올 때, 하나님의 성전에서 나올 때 축복을 받을 것인가? 축복이 임할 것인가? 아니면 저주를 받을 것인가? 저주를 임할 것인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나오는 여러분의 삶의 중심과 태도를 고치시고 새롭게 회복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